우리가 게임에서 볼 수 있는 렝가는 강인한 포식자라는 이미지를 줍니다. 하지만 이런 렝가가 어렸을 때는 정반대의 모습이었죠. 렝가는 태생부터 약한 체질이었습니다. 킬라시 족장의 아들로 태어났음에도 형제들 중에 가장 약하고 몸집도 작았죠. 어린 렝가는 자신이 아버지를 실망시켰다는 수치심에 제 발로 부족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밖에 나왔어도 렝가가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었죠. 사냥도 제대로 못하고 애벌레랑 풀만 먹으면서 몇 주를 버텼습니다. 그러다 렝가는 전설의 사냥꾼 마콘을 만났죠. 마콘은 처음엔 렝가를 죽이려 했지만 아무 힘 못 쓰는 야옹이를 죽여봤자 어디다 쓰겠어 라고 렝가를 안쓰러워하면서 그냥 살려주었고, 렝가는 그런 마콘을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로 몇 개월 동안 렝가는 마콘이 사냥하고 나면 남은 시체를 뜯어먹으면서 연명했습니다. 마콘은 처음엔 별 신경 쓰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렝가가 신경 쓰였죠. 그래서 어느 날 렝가에게 말했습니다. 너 내가 남긴 시체만 뜯어먹으면 제대로 된 사냥꾼이 되겠어? 앞으로 내가 너 탈인간 포식자 만들어줄라니까 각오해라. 그 뒤로 마콘은 렝가에게 사냥의 모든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좀 남달랐죠. 스승님, 여긴 왜 올라온 겁니까? 자, 일단 이거 받고. 갑자기 칼은 왜? 저기 저 협곡을 한번 봐라. 멋있지 않니? 네, 뭐 멋있네요. 그래서 여긴 왜 올라온 거? 강해져서 돌아와라 야옹아. 이런 식으로 렝가는 마콘의 스파르타식 교육을 받게 되었고, 렝가는 점차 강력한 포식자가 되었습니다.